불장에 돈을 잃는 과정. 소액 투자에 성공한다. 내가 재능이 있다고 착각한다. 그런데 물론 투자 공부는 거의 안 했다. 주변에서 코인 투자자가 점점 늘어난다. 투자 금액을 키운다. 작지만 수익이 발생했다. 그런 작은 수익이 성에 차질 않는다. 익절 타이밍을 놓치고 손실 구간을 맞게 된다. 투자금을 키워 추가 매수한다. 내 코인만 빼고 다른 코인이 오른다. 분산 투자란 걸 시작한다. 코인 시장 조정이 시작된다. 손실이 커서 손절할 수가 없어진다. 대출을 끌어오게 된다. 저점 매수 타이밍을 찾기 시작한다. 차트와 동화되어 잠을 못 자게 됐다. 추락 후 반등 시작 자리를 포착하여 과감한 매수에 진입한다. 반등 후 조정파 하락이 다시 진행된다. 손실을 확정하고 빚쟁이가 되었다. 그 후 모든 코인이 폭등한다. 최고점에 코인에 물린 사람들은 남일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도 충분히 많이 있죠. 사실 장이 좋을 때는 누가 언제 장에 들어오더라도 모두 다 수익 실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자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처음엔 괜찮아요. 작은 돈을 투자하고 작은 수익은 누구나 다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항상 그렇듯 진입 타이밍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러다가 큰 손실이 발생하면 결국 참지 못하고 그 다음 스텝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러한 패턴은 변하지 않고 항상 유지됩니다. 소소하게 현물을 통해서 나쁘지 않은 수익을 만듭니다. 그 수익이 나의 실력이라 착각하기 시작하고 선물을 시작했습니다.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면서 결국 청산당하죠. 오 년 동안 피땀 흘려 모았던 일억 오천을 전부 다 잃고 빚만 삼천이 남았습니다. 현물 투자로 이미 만족할 만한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독이 되었죠. 본인의 실력을 착각하게 만들어 위험한 투자에 보다 공격적인 운용을 시작합니다. 사실 선물에서 삼억의 시드로 백억을 만드는 일은 꽤나 자주 보이는 현상이긴 합니다. 하지만 나도 그렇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스스로 의문을 가져볼 만하겠죠. 그런 한여름밤의 꿈을 피워보지 못하고 인생의 쓴맛을 보게 됩니다. 돈을 잃은 분들은 대체로 비관적인 관점을 갖게 됩니다. 본인은 운이 없고 안타깝지만 재능도 가지지 못했다. 종목 선정에 있어서 대략 그럴 것 같아서 나름의 선정 기준을 가지고 올라갈 것 같은 코인들의 리스트를 만들죠. 그 중에 무언가에 꽂혀서 강하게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필 내가 고른 바로 그 코인만 떨어지게 되죠. 항상 이런 식입니다. 업비트 차트를 인증샷으로 걸었네요. 차트에 강한 상승빔이 나오자 나도 모르겠다 혹은 에라 모르겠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매수를 칩니다. 마치 인간 지표가 된 것인 양 가격은 이윽고 하락하고 말았네요. 자학 개그를 합니다. 정확하게 숏을 치면 되는 타이밍에 매수를 들어갔기 때문이죠. 인간 지표의 종류는 또 있습니다. 저는 지금과 같은 코인 불장이면 반드시 지하철을 탑니다. 장 초반에는 젊은 사람들이 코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불장 후반, 이제 고점이 될 때면 어김없이 핸드폰과 친숙해 보이지 않는 분들도 업비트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하기 시작합니다. 느낌이 오죠? 때가 되었구나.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렇게 손실 보는 것을 보다가 보다가 이렇게 교류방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큰 욕심을 부리기 위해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타점 이런 게 아닙니다. 모든 코인을 들어 올리는 코인장이 시작되면 대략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조정까지 기다렸다가 또 완전한 반등이 나오면 다시 또 들어가고 딱 이 정도만 해도 적당히 행복할 수 있거든요. 코인 불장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꾸준하고 안전하게만 수익 봐도 충분합니다. 제가 대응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코인 시장 지표들을 항상 곁에 두면 큰 규모에서 장이 움직이는 것이 파악됩니다. 예를 들어 이 지표는 암호화폐 투자 시장의 공포와 탐욕을 보기 쉽게 나타내주죠. 지난주와 같이 칠십 이상이면 탐욕 구간, 그리고 지금과 같이 팔십 이상이면 극도의 탐욕 구간입니다. 이런 상황은 조심하셔야 돼요. 세력들이 개미들 피눈물을 빨아먹기 딱 좋은 구간입니다. 또 이런 시장 지표도 있어요. 단기 보유자들이 수익을 냈는지 손실이었는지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이 기준선에서 파란색 실선이 위에 있으면 단기 투자자들도 수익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심해지면 이 구간 또는 이 구간처럼 발빠른 상승 후 강한 조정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올 여름과 같이 긴 조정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의 단기 수익자 수가 높은 구간이 가속되면 그만큼 조정은 빠르게 옵니다. 또 이 차트는 선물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 현황인데요. 파란색 실선이 현황 차트입니다. 선물거래소 보유량은 낮아질수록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은 낮아지고 가격 안정성이 높아진다는 의미이죠. 이와 같은 시장 지표들을 파악한다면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냥 알트코인 오른다 해서 코인 차트 보다 보면 실제로 눈이 돌아가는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이런 장대 양봉들 보게 되면 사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매수를 누르게 됩니다. 그 후 발생할 조정이 당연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교류방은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타점 잡는 곳이 아닙니다. 멘탈을 유지하고 장 흐름에 따라 안정적으로 투자하기 위한 곳입니다. 지금의 불장을 놓치기 아깝지만 이런 불상사가 나에게 닥칠 수 있으니 위험을 피하고 딱 우리에게 허락된 만큼만 조심히 수익화하기 위해 운영하는 곳입니다. 그러니 본인의 투자 스타일이 우리와 맞는 분들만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저희 교류방 함께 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안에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육 번과 교류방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바로 초대드립니다. 아무쪼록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고 이번 불장이 끝날 땐 모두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